네, 안녕하세요. 백억원TV입니다. 오늘은 BTOB 괜찮아요를 해보겠습니다.
넌 내 생각.
가위가 귀여워.
오늘은 구독자 요청으로 BTOB 괜찮아요 해보겠습니다.
영설이 배널
귀여워.
블루 블루
아.
귀여워. 담배를 귀여워. 가위를 보신다. 담배가 어디 여기 있었나? 담배가 왜 없지?
어.
뻥뻥 징징 벌어 이거지 몰래
영희 잠깐만.
근데요.
대변.
어깨가 무겁나요? 무거운 짐을 내려놓기가 참 쉽진 않죠. 누군가 말했죠. 내 꿈이 멀게만 느껴질 때 잠시 쉬다 가세요. 매일 같은 일상에 힘든가요? 그건 누굴 위한 거죠? 결국 또 쓰러질 텐데 힘들어 혼자라 느껴질 때 이 노래를 들어봐요. 기대해 즐겨 듣던 그 멜로디 라디오에 흘러나올 그 목소리 내가 할 수 있는 건 노래 가사뿐이죠. 힘들어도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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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될 거예요. I believe in you. 나 변하지 않은 삶인데 군대로 가야 하나 싶어서 부모님께 말씀드렸더니 딱 한마디 했어. 에휴 그래 그래서 마음부터 짜다 아무데나 짰다고 왜 어제는 돼지더니 혹시 후가 나왔어. 대학생 보고 배운 거 다 먹었어. 시험 했을 때 그런 건 잘 먹이랬고 그냥 쌀이 통장에 담궈놨으면 좋겠어. 시끄러운 알람이 새로부터는 알지겠어. 좋게 쫓기다 나서는 특별한 변할 것 같아. 뭐라고지 아니 뭘 해야지. 담배 없는 메아리나 왜 옆에서 메아리치고 아프리 답변 이미 방 안은 종이새 억지로 눈물을 삼켜 어느 순식간에 알아 나도 너 앞에서 괜찮죠. 왜 너는 지금 어디니? 즐겨 듣던 그 멜로디 와와 라디오에 흘러나온 그 목소리 와 내가 할 수 있는 건 노래 가사뿐이죠. 힘들어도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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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될 거예요. I believe in you. 파워. 한 번쯤 여러 가지도 나쁜 날 텐데 지금 내가 이쁘진 않을 텐데 끝나가지마. 아직 다 못한 말이 많아. 모두가 나와 같은 맘이겠죠. 와 기대해 즐겨 듣던 그 멜로디 와 라디오에 흘러나온 그 목소리 와 내가 할 수 있는 건 노래 가사뿐이죠. 힘들어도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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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될 거예요. I believe in you. 자, 여러분 박수. 여러분 자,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